일 부에서 금메달 받은 거 정말 네, 아직까지도 기분 좋고요. <laughs> 네, 어, 금메달 받은 만큼 어, 금메달 선수로서 멋진 무대를 보여드린다고 했었는데 어떻게 괜찮았었나요? 제 무대도 금메달인가요? 감사합니다. 네, 어, 아까 얘기했듯이 진짜 십 년 전에 했던 곡을 이렇게 오랜만에 준비하면서 어, 진짜 나름 열심히 준비했는데 어, 만족하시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그 당시에 또 제가 나름 맷댄이었기 때문에 어, 그때 현, <laughs> 그때 현식이를 다시 좀 이렇게 끌어당겨 봤고요.
어, 메인 댄서?
네, 어, 오늘 이튿날인데 어, 뭔가 더 어제, 어제 끝나고 되게 기분, 기분 되게 이상한 느낌이 들었거든요. 여러분도 그랬죠? 네, 어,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네, 또 다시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.
그 이상한이 좋은 쪽으로 이상한.
어, 되게 뭐랄까 막 십삼 년을 했지만 매 무대마다 끝나면 느껴지는 감정이 되게 또 새로운 것들이 또 있어요. 네, 조, 좋은 거죠. 네, 좋은 겁니다. <laughs> 좋았어요. 네. 네? <laughs> 네, 어, 진짜로 되게 어? 이런 또 새로운 느낌도 있어? 그런 느낌을 어제 받았는데 오늘 끝나고도 네, 그런 것 같고 그렇게 하면서 또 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너무 말이 길어진 것 같은데 네, 내일도 네, 네? 길어도 돼요? <laughs> 네, 어, 네. <laughs> 네, 진심으로 네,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되게 뭐랄까 이번 팬콘이 되게 말랑말랑하고 뭔가 포근하고 그런 느낌. 여기까지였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